아, 유도순 목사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주의 말씀, 주의 발 아래 앉아서 말씀을 받습니다. 아, 창세기에 보면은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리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그럽니다. 이때는 참 말씀 아, 그대로 심히 좋았고요. 아무 문제가 없었죠. 근데 성경은요, 문제에 대한 해답입니다. 저는 성경에 감추인 보화를 아, 오십 번까지 증언한 다음에는 지금 생각에는요, 나의 소명, 나의 사명이라는 주제로 어, 또 전할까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성경은 문제에 대한 해답이다. 이 문제를 다루고자 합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안식하시니라 한 곳에 이렇게 죄가 들어오고 사망이 들어왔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내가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안식하시니라 하신 하나님은 다시 일을 시작하신 거죠. 그래서 주님은 요한복음에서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왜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느냐? 왜 안식일을 범하느냐? 하는 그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지금 안식하고 계신 게 아니라 일을 하고 계신다. 아, 증인들이 증언해야 할 아, 문제에 대한 해답은요, 천국문을 열어주는 거죠. 근데 예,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 오늘날 현대교회 그리고 한국교회로 이렇게 좁혀보더라도 말이죠. 예, 문제에 대한 해답, 예, 핵심이 빠져 있는 것 같다는 거죠. 이거는 제쳐놓고 다른 것을 어, 전하기에 열을 올리고 있는 어, 그렇게 좀 답답함이 있는 겁니다. 증인들이 증언해, 증언해야 될 문제에 대한 해답이 뭡니까? 먹는 날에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러셨죠. 근데 그들은 먹었죠.
죄가 들어오고 사망이 들어왔습니다. 이에 대한 해답이 뭡니까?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먹지 말라. 그런데 먹으면 영생하리라. 이게 어떻게 가능해졌나요? 주님이 대속제물이 돼주셨기 때문에 이걸 믿으면 영생한다는 말씀이죠. 내가 먹으면 반드시 살리라. 반드시 죽으리라. 반드시 살리라. 여러분, 그런데 이거 성경의 정말 문제에 대한 해답이죠. 근데 이 해답은 본질은 비켜나고 말이죠. 다른 지역적인 문제에 열을 올리고 있는 것 같은 답답함이 있는 겁니다. 자, 오늘요, 인류가 안고 있는 본질적인 문제가 뭡니까? 당신은 해답을 얻었는가? 그리고 목사님은 전해주었는가? 이 해답을 전해주었는가? 성도들에게 전해주었는가? 그래서 천국문을 열어주었는가고 묻고 있는 겁니다. 자, 아담의 후예가 안고 있는 근본적인 세 가지 문제가 있어요. 아주 본질적인 세 가지 문제. 그게 뭡니까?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한 사망. 하나님의 아담아 아담아 하고 부르셨을 때 예, 내가 벌거벗었기 때문에 두려워 숨었나이다 한 벌거벗음. 주님이 예, 나의 재림하실 때, 나의 이름을 부를 때 내가 그 앞에 설 수 있는가? 세 번째는요, 하나님 앞에서 추방을 당했죠. 이것이 아담의 후예들이 안고 있는 본질적인 세 가지 문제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요, 이 사망에 대한 문제만 다루고 내일 벌거벗음, 모레 추방에 대한 문제를 다룸으로 성경은 성경에 감추었던 어, 보화 오십 문제를 어, 마치려고 합니다. 자, 첫째, 사망의 해답이 뭡니까? 주님은요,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거듭남이죠. 허물과 죄로 죽은 자들이 다시 태어나야 되는 것. 이것이 사망에 대한 해답인 거죠.
아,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시몬이라는 사람이 이런 성령의 감동을 받았죠. 정말 이 땅에 태어났다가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얻지 못한다면 그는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다면 좋을 뻔한 사람이 되게 되는 거죠. 자, 거듭남을 하나님은요, 예표를 통해서 계시하셨어요. 에스겔에게 말이죠. 골짜구니에 뼈가 가득한 걸 보여주셨어요. 지금도 이 서울 시내 방방곡곡에 뼈들이 가득한 거죠. 영적으로 보면 그렇다는 겁니다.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형제의 답변은 뭡니까? 저는 이 말씀을 상고할 때 내 설교로, 내 지혜로, 인간의 수단 방법으로 이들을 살릴 수 있단 말이냐, 이렇게 물으시는 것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뼈에게 대언하라 하십니다. 생기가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생기가 들어가게 하리니. 이것이 신약에서는 성령으로 나타오신 거죠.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뜻이죠. 아, 주님은요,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죽은 자들은 아, 이 말씀을 통해 보면요, 영적으로 죽은 자들인 거죠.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자, 먼저는 에스겔 선지자가 뼈에게 대언을 합니다. 너의 마른 뼈들아. 아, 그리고 대언하니까요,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그래서 우리가 착각을 하는 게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거듭나지 못했는데도 막 열심히 또 봉사도 하고 하는 거예요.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그러면 묻습니다. 이는 살아난 겁니까? 죽은 겁니까? 놀랍게도요, 계시록에 보면 그런 교회가 있었어요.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로다. 외모로 보면은 살아난 거죠. 똑같잖아요. 그런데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생명이 없는 거예요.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로다.
지금 초대교회, 일곱 교회, 옛 사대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게 어디에 있는 해골 성당, 이게 전부가 해골 빠져, 해골들이에요. 왜 이렇게 성당에 그랬나 모르겠어요. 이걸 사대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는요, 벌거벗고 있으면서도 그걸 몰랐죠. 아, 오늘의 교회들이 이런 해골 성당과 같은 이런 건 아닌가. 물론요, 다는 아닌 겁니다. 다 문제가 있어요. 자, 그 후에 생기를 향해서 대언을 합니다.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야, 죽임을 당한 자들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생기가 들어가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살아서 일어서는데 그렇게 큰 군대더라. 그들이 다 살아 일어났어요. 핵심은 여섯 번 등장하는 생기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말이죠, 두 단계로 계시하신 하나님의 의도가 뭔가 여러분이 한번 좀 대답 좀 해보십시오. 혹시 여러분이 가진 책을 통해서라도 한번 생각 좀 해보세요. 왜 이렇처럼 두 단계로 말씀하시는 의도가 뭔가? 자, 바울의 전도 방법. 바울은 이걸 안 것 같아요. 그래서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않냐고. 뼈들아 들어라 하고 사람들에게 듣기 좋은, 사람들에게 영합을 하는, 그걸 사람들을 염두에 두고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을 하여 성령님, 성령님이 들어가야 거듭납니다는 왜 이랬나요? 왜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했다고 그러나요? 오늘날엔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기를 경쟁이라도 하듯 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제가 좀 지나친 말을 하고 있는 건가요? 아, 여기 보십시오. 너의 믿음이 보도아에 왜 그랬냐? 너의 믿음이, 이게 중요합니다. 너의 믿음이 거듭난 믿음이냐 아니냐? 아, 사람의 지혜 있지 않냐고. 사람의 지혜로도요, 인간의 수단 방법으로도요, 교회 프로그램으로도요, 사람들을 모을 수는 있다는 겁니다. 뭐 케이, 케이팝이라고 그러나요? 뭐, 예, 그들이 하면 몇만 명도 모이잖아요. 가수들이 하면은. 목사는, 목회자는 사람을 모으는 사람들이 아닌 거죠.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를 살리는 것은 목회, 목사가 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령만이 하시는 고유 권한인 거예요. 과연 너의 믿음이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였노라. 살았다는 이름만이 아니라 생기가 들어가니까 살아나는데 큰 군대더라. 이렇게 되기 위해서 그랬다는 거죠. 아, 그렇다면 오늘 우리 성도들은 생기는 없더라 한 상태인가? 아니면 큰 군대더라 한 상태인가? 그 퍼센테이지는 교인 천 명 가운데 몇 명은 큰 군대와 같고 몇 명은 아직 생기가 없는 상태인가? 이걸 목회자는 고민하게 되는 거죠. 아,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의 거듭남이 어떻게 가능해졌습니까? 주님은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그대로 있고 주님의 대속제물이 되시지 않으면 거듭날 수 없다는 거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나니라. 이를 통해 가능해진 거죠. 여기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부활장이라고 하는 곳에서요, 마지막 아담은 주님의 물 마지막 아담이라고 그럽니다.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만일 주님의 십자가를 지지 않았다면 산영인 거예요. 그러나 대속제물이 되주시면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나니라. 그래서 살려주는 영이 되신 거예요. 아멘. 베드로전서에서요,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말씀으로 됐다. 씨라는 말을 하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 그런데 어떤 말씀입니까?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여러분, 모든 설교가 다 복음은 아닌 겁니다. 자, 거듭남이 그러면 언제 누구에 의해서 거듭나는 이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가? 예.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구원의 복음을 들어야 돼요. 여러분, 모든 설교가 구원의 복음은 아니라는 거, 이 점을 좀 명심하십시다. 들을 때 믿어, 듣고 믿어. 그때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성령님이 보증을 해주시는 거죠.
아, 그런데 전해주는 자가 없는데 어떻게 들으리요? 듣지도 못했는데 어떻게 믿으리요? 로마서 십 장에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바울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스승이 뭡니까? 선생님이죠. 교훈을 말하는, 인문학을 말하는, 심리학을 말하는, 자기 개발을 말하는 스승인 거죠. 일만 스승, 부지기수라는 거죠. 그런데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있다는 겁니다. 없다는 게 아니에요. 오늘날도 이런 신실한 분들이 있습니다. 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습니다. 여러분이 복음을 전해서 거듭나게 한 이러한 영적 자녀들이 얼마나 된다고 여겨지십니까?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습니다. 거듭남이 왜 중요한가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거듭나지 않았으면 교회를 십 년, 이십 년을 다녔어도 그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빈 죽정이와 같다는 거죠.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 안에 썩지 않을 씨로 거듭났으면, 너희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가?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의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여러분, 우리가 구원 얻은 건 지금 영적으로 구원 얻은 게 영이 구원 얻은 거예요. 이 몸은 늙어가잖아요. 또 죽을 몸 아니에요. 그런데 너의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우리가 구원 얻었을 때 완성된 건 아니라는 거죠. 죽을 몸이 살아날 때, 영화될 때, 우리의 낮고 천한 몸이 주님의 부활하신 몸과 같이 영화될 때, 그때 가서야 구원이 완성이 되는 거죠. 아무나 영화가 되는 게 아니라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씨가 있는 결안에서 병아리가 돼 나오듯이요. 그럼 만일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되나요? 골아버리는 결안같이 되는 거죠. 여러분, 이 구절을 아시겠죠? 슬피 울면 이를 갈리라.
아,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이 목 설교자의 책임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아, 요한일서에서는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나니라. 제가 중국에 에, 선교 하나 갔는데요. 에, 거기 백리협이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의 그랜드 캐니언 같은 골짜기, 그 협, 예? 거기에 말이야, 전부 바위 덩어리예요. 이 아래도 사람들 다니는 게 아니고 콘크리트로 돼 있어요. 아, 그런데 거기에서 말입니다. 그런 환경에서 여기에 살아있는 생물이 있어요. 그리고 꽃을 피우고 있어요. 제가 찍은 거예요. 저는 백리협이 아니라 이게 그렇게도 귀했죠. 이 생명력. 아, 이건 제 방에 있는 아, 난초 화분인데요. 제가 이 옆에 앉아서 여름에 수박을 먹, 먹다가 그 씨가 말이죠, 까만 거, 그걸 여기다가 다 얹었어요. 여기다가 깨끗하잖아요. 아, 그런데 분갈이를 할 때 이 아래로 들어갔나 봐요. 아, 보니까 이 아래 여기에서 싹이 나온 거예요. 아, 정말 흔히 말하는 소름이 돋을 정도로 말이죠. 여기서 이렇게 싹이 나는 거예요. 하, 아버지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나니라. 제가 여기다가 이만한 다이아몬드를 심었다고 해봅시다. 백년, 천년을 간 듯 거기에서 이런 생명의 싹이 날 겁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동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아, 여러분의 깨달음은 무엇입니까? 인류의 아담의 후예가 안고 있는 세 가지 본질적인 문제, 반드시 죽으리라. 내가 벌거벗었기 때문에 나의 이름, 나의 이름 부를 때 그 앞에 설지 못하고 벌거벗음, 아, 그리고 추방당함. 오늘은 첫 번째 문제에 대한 해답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